여기 특별한 시계가 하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뒤로 돌릴 수 있는 시계. 이 시계의 이름은 바로 지구환경위기시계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리우 환경회의 때부터 사람들에게 환경오염에 대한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지구의 환경오염 지표를 해마다 시간으로 나타내 알려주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지구환경위기시계입니다. 현재 지구의 시간 아홉 시 사십칠 분, 인류 생존이 불가능한 열두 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지구환경을 망치는 주범 중 하나로 꼽히는 것이 바로 온실가스 같은 이산화탄소입니다. 수만 년 동안 얼어있던 빙하가 녹고 한 달이 넘게 폭우가 쏟아지고 홍수가 나고 세계 여기저기 산불과 가뭄이 이어지는 등 뜨거워진 지구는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지난 십 년 사이 백 년 만에 집중호우, 백 년 만에 이상고온, 백 년 만에 태풍 등 백 년 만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상기후가 한반도를 덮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지금과 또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름은 더욱 길어지고 겨울은 짧아지고 폭염과 열대야 같은 극한 기후가 더 많이 늘어날 것이며 병해충 피해가 겹치며 쌀을 비롯한 곡물 수확량도 크게 감소할 것이며 가축을 키우는 일도 지금보다 어려워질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한라산의 구상나무와 소백산의 은방울꽃도 사진으로만 보게 될지 모릅니다. 만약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지낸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대로 있을 수만은 없다. 지구의 시계를 뒤로 돌려야 한다. 위기의식을 느낀 세계 여러 나라들이 앞다퉈 동참하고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탄소 중립입니다. 기업이나 개인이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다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세워 실질적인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탄소 중립. 예를 들어 탄소를 배출한 만큼 나무를 심고 풍력이나 태양력 같은 청정에너지에 투자해 오염을 상쇄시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계 칠십여 개 나라가 앞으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겠다며 탄소 중립 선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지난해 시월 중국과 일본에 이어 아시아에서 세 번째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목표로 나아가겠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잠깐, 왜 하필 이천오십 년인 걸까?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아이피씨씨 총회에서 채택된 한 보고서에 따르면 산업화 이후 지구온도가 일 점 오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해수면 상승과 이상기후 등 감당하기 힘든 자연재해로 인해 인류의 삶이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산업화 이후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이미 일 도 정도 오른 상황. 앞으로 지구의 온도를 인류 생존 한계선 일 점 오 도 이내로 억제하기 위해선 늦어도 이천오십 년까지는 탄소 배출량이 영이 되는 탄소 중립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힘들 것 같은데 탄소 중립 꼭 해야 하는 걸까? 우리나라만 살짝 빠지면 안 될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실입니다. 절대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제조업의 비중이 높고 철강이나 석유화학처럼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산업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탄소 중립에 더 많은 비용과 노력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탄소 중립은 우리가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 싫다고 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노르웨이와 네덜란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영국과 프랑스에서는 이천사십 년부터 휘발유나 경유차 같은 내연기관 자동차를 판매 금지시키겠다고 선언했으며 이유를 시작으로 세계 여러 나라들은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나라에 관세를 부과하는 탄소 국경세를 도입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자동차를 만들고 텔레비전을 잘 만들어도 이산화탄소를 배출해서 만든 물건이라면 다른 나라에 수출조차 하지 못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탄소 중립은 선택의 문제가 아닌 생존의 문제, 새로운 국제질서로 자리 잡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세계적인 흐름에 맞춰 우리나라는 지난해 칠월 그린 뉴딜을 통해 이공오공 탄소중립 사회를 향한 첫걸음을 힘차게 내딛기도 했습니다. 석유나 석탄 같은 화석에너지 대신 태양력이나 풍력 같은 친환경 재생에너지를 통해 새로운 시장과 산업, 일자리를 창출하고 인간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미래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녹색 친화적인 일상생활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그린 뉴딜. 그리고 이 그린 뉴딜과 탄소 중립의 중심에 바로 새만금이 있습니다. 새만금? 땅 넓히려고 간척 사업한 거 아니야? 정도로만 생각했다면 큰 오산. 사실 새만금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화석에너지 대신 새만금의 풍부한 바람과 태양을 이용한 재생에너지 발전단지를 세계 최대 규모로 구축하고 이와 관련된 기업과 연구기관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등 재생에너지 세계 거점 중심지로 육성 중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 새만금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탄소 중립과 그린 뉴딜의 중심지로 도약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와 육성태양광 선도사업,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 등의 착공식을 개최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기서 스마트 수변도시란 새만금 국제협력용지에 들어서게 될 친환경 미래도시로 약 이만 오천 명이 거주하는 자족도시가 될 예정인데, 화석에너지 대신 스마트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갖추고 첨단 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와 쾌적한 수변 정주 공간이 함께하는 새로운 미래도시가 될 예정입니다. 또 육상태양광 선도 사업은 새만금 지역 산업연구용지 동측부지에 약 영 점 일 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겠다는 내용으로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 발전 개시를 목표로 추진 중인데, 이 사업은 특히 새만금을 대한민국 재생에너지의 중심으로 키우겠다고 선포한 이후 최초로 착공되는 사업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는 화석에너지가 아닌 새만금에서 만들어지는 풍부한 친환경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하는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새만금의 풍부한 바람과 태양으로 그린 뉴딜과 탄소 중립을 실현시켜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열두 시를 향해 가는 지구의 시계가 뒤로 돌아갈 수 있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넉넉한 미래를 살아갈 수 있게 새만금이 만드는 탄소 중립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